안녕하세요. 몽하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이 이번 발매되는 신곡을 최초로 공개했는데요. 어떤 곡이며 또 어떤 가사를 담고 있는 곡인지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야놀자 놀자 야놀자 야놀자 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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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둘이 놀자 놀자 하루 종일 놀 거야. 춤추고
김다현 양이 며칠 전 팬님들께 전하는 편지에서 다가오는 팔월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매한다는 소식을 전했었는데요. 이것에 이어 최신 소식을 긴급 입수했습니다. 이번 디지털 싱글 앨범 제목과 발매 날짜가 공개된 것인데요. 노래 제목은 바로 야 놀자이며 팔월 일일 낮 열두 시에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. 이번 디지털 싱글 앨범 야 놀자는 중독성이 강한 노랫말이 인상적인데요. 가사로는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놀자 우리 둘이 하루 종일 놀 거야 라는 귀에 쏙쏙 들어오는 따라 부르기도 쉬운 가사 내용인데요. 선공개된 이번 신곡 영상을 보면 핑크빛 배경에 청 원피스를 입고 의자에 앉아 간단한 안무를 하는 깜찍한 모습의 김다현 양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여름을 겨냥해 시원한 느낌을 주기도 했는데요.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치고 나서 자연스럽고 귀여운 표정과 포즈를 한 김다현 양의 모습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함께 안무를 맞춘 백댄서 팀과 그리고 훈장님과 함께 기념사진을 남기기도 했는데요. 사진 속 김다현 양은 백댄서 언니 오빠들과 함께 브이를 하며 이번 신곡의 기대감을 더욱더 높이기도 했습니다. 또한 촬영 때 했던 메이크업 사진도 비하인드 컷으로 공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. 이번 신곡은 무겁지 않은 곡으로 김다현 양의 나이에 어울리는 신나는 곡이 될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팔월 일일 낮 열두 시에 발매되는 김다현 양의 디지털 싱글 앨범 야 놀자 노래를 모두 함께 큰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야놀자 놀자 야놀자 야놀자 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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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둘이 놀자 놀자 하루 종일 놀 거야.
춤추고 싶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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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종일 놀 거야.